할머니, 빨리 도망치세요. 지금 당장 저랑 나가야 돼요.
왜? 무슨 일이야?
일단 빨리 가요.
새벽 세 시, 이 층에 사는 스물여섯 살 구조대원 연우가 일흔두 살 정화의 문을 두드렸습니다. 비가 내리는 깊은 밤, 연우는 아래층에서 들려온 이상한 소리 때문에 잠에서 깼어요. 사람이 쓰러지는 둔탁한 소리, 그리고 짧은 신음소리였습니다. 구조대원으로서 수없이 들어본 위험의 신호였어요. 연우는 슬리퍼를 신은 채 계단을 뛰어내려가 문을 두드렸습니다. 멍한 얼굴로 문을 연 정화에게 연우는 이유를 설명할 시간도 없이 말했어요. 지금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. 정화는 통장과 도장, 핸드폰과 약만 급히 챙겨 비오는 골목으로 뛰쳐나왔습니다. 택시를 타고 찜질방으로 향하는 내내 정화는 떨렸어요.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?
풀 영상으로 시청하고 싶으시면 아래 채널 로고 밑에 있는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.